루비앤 지니 제주커플 브이로그. 둘째 날, 조식은 김만복입니다. 서귀포 올레시장에 갔어요. 딱새우찜과 생연어회가 너무 저렴하고 맛있었어요. 중문 색달 해수욕장에 갔어요. 행복해요. 돌아오는 야경도 항상 예쁜 제주. 셋째 날엔 이곳에서 브런치를 먹었어요. 샹들리에가 예뻤어요. 지금은 없어졌어요. 지금은 십일월입니다. 영상을 너무 늦게 제작했네요.
와, 멋있다.
로맨틱했던 카페.
우와.
아.
와우. 색감이 진짜 이쁘.
춤신 추망.
위험하다 저건 동영상.
커플 스파하러 왔어요. 풀코스인데 정말 로맨틱한 시간이었어요.
버블티 다 녹고 커피도 다 녹은 게 아닌가.
십.
식었겠다.
우리가 묵을 또 다른 펜션. 넷째 날입니다. 우연히 알게 된 스위스 마을. 스위스 마을의 한 펜션에서 묵게 되었어요.
야, 자자. 야, 찍고 있어. 어.
비 오는 날에도 뭔가 아련한 느낌이 드네요. 카페 안에서 예쁜 플룻 소리가 들렸어요.
우쿨렐레 하시네.
일 층 카페.
그런 슬픈 눈으로 나를 보지 말아요.
백향과.
우리가 좋아하는 파스텔 색감이 잔뜩 있네.
응.
저 뮤렌이면 독일어인데? 저 표시면 독일어.
가게를 잠시 나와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빨간 머리앤을 테마로 장식한 카페.
비 오는 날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 이곳은 스위스 마을입니다. 한 공방에 들렀어요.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그림이 가득했어요. 여기서 이니셜 원서 커플 팔찌를 만들었어요.
아마 공방 쪽은 잘 모르고.
드디어 세상에 하나뿐인 우리만의 커플 팔찌 완성! 너무 행복했던 기억, 스위스 마을. 정말 어느 한 곳 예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오롯이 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 다른 곳도 구경해야 하는데 벗어나기 싫은 스위스 마을. 스위스 마을에서는 음악이 흐릅니다. 저녁 어스름 내릴 때쯤 흐르던 음악이 이곳을 더 그립게 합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여행 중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이날은 엄청난 안개까지 급습해 신화월드 호텔로 피신을 했습니다.
루비 공포라디오.
루비 공포 라디오. <laughs> 아닙니다.
아, 아니, 악수해봐. 뭐야, 아무것도 없네?
이게 뭐야? 작동하는.
어.
여섯째 날, 저희가 사랑하는 월정리를 다시 찾았어요. 실물로 보이는 에메랄드빛 바다를 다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울 뿐.
우리 자기는 신비의 도로를 체험 중입니다.
신비의 도로.
어, 다 왔다, 저기. 어, 어, 완전 신기해.
이곳은 제주 신비의 도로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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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지금은 중립 상태예요.
어, 어, 이제, 이제 갈까?
아니, 냅둬봐. 언제까지 일어나 한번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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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계속 중립 상태인데 차가 계속 가고 있어요.
저 이제 내리막길, 앞은 내리막길입니다.
지금 평지인데 계속 차가 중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 이제 내리막길이에요.
언제까지 갈지 한번 지켜볼까요?
예, 내리막길이라서 계속 갈 텐데.
아니야, 여기 아직까지 조금 그냥 있어도 이해할 거야.
아까, 여기서 중립.
중립 상태.
여기 내리막길이야. <laughs>
내리막이면 이제 브레이크를 해야죠. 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자, 종료.
유난히 솜사탕 같은 핑크빛이 돌던 하늘이었어요.
와, 여기는 애월 더 선셋.
일출을 보러 가는
바다가 진짜 에메랄드 빛이야. 완전. 우리 핑퐁이.
핑퐁.
조안베어 박물관에서 데려온 핑퐁이와 함께
와, 와,
여기 수영장 있어.
와, 진짜 이뻐요. <laughs> 귀여워. 자기가 여기 와봐. 여기 우리 보여. 야. <laughs> 와, 대박이다, 여기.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와.
사진 정말 많이 찍었어요. 실제 감동을 어떻게 사진과 영상으로 다 표현할까요?
블루투스가 이상한 것 같아.
벌레가 많나 봐.
블루투스.
와, 신창, 뭐였지? 신창, 신창 풍, 아니야.
신창원. 신창원.
신창 풍차 해안도로. 밤에 도착했어요.
가까이 하는 게 더 이쁘네.
아, 애월 더 선셋 때문에 여길 놓쳤네.
신창.
아, 여길 엊그저께 왔어야 되는데, 그럼 차라리.
그렇게 마지막 날이 찾아왔답니다. 어제 어두울 때 도착해서 아쉬웠던 신창 풍차해안도로를 다시 찾았어요. 너무 예쁘고 깨끗한 느낌. 너무 예뻤는데 역시 제주, 바람이 엄청 강하게 불었답니다. 그래서 풍차로 풍력발전을 활용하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육 박 칠 일의 짧았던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내내 너무 아쉬워서 지금은 제주에 사나 봐요. <laughs> 신기하죠? 이제는 제주 여행이 아닌 제주살이 브이로그에서 만나요.